공급 폭탄이 이어지는 인천의 마피 매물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청약 당시에는 경쟁률이 수백 대 1이었으나 현재는 분양가보다 더 싸졌고 최고 1억 원 이상 손해보고 팔려고 하지만 팔리지 않는 곳이 어디인지 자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3년에만 무려 4만 8천 호가 입주를 하고 24년과 25년에도 2만 5천 호 이상이 입주하여 과잉 공급에 시달리고 있는 인천광역시입니다. 고분양가 단지들과 입주 잔금이 시급한 세대들의 매물들은 마피폭이 점점 커지고 있고 거래는 뜸한 상황입니다. 입주 시기가 1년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주인을 찾지 못하여 수천만 원을 손해보고 매도하려고 노력 중이지만 역대급 공급 폭탄과 나빠지는 분위기로 인해 거래는 실종 상태이고 마피는 점점 심해지고 있는 모습도 보였고 그나마 입주가 많이 남은 단지들은 마피가 적은 편이지만 현재 주변 시세 대비 분양가 자체가 너무 비싸 분양가보다 싸게 내놔도 거래 가능성은 없는 실정이었습니다. 부동산 시장 급등기인 2021년 이후 분양했던 단지들은 거품이 잔뜩 끼어 있어 주변 시세 대비 수억 원이 비싼 상황을 보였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하락폭이 점점 커질 것으로 예상되므로 수시로 변동사항을 확인하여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마피 아파트 총 16곳을 순서대로 안내드리고 매물은 3월 13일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된 것임을 안내드립니다. 더불어 최근 3개월간의 프리미엄 변화 현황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16위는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부평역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세대수는 1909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1월 예정입니다. 조합원 매물이 많아 일반 분양으로는 전체 물량의 20%가량만 분양하였는데 꽤나 높은 경쟁률을 보였으며 무순위 청약에 2세대가 나왔는데 무려 554대 1의 경쟁률을 보이며 무난히 완판되었던 단지입니다. 하지만 나빠지는 분위기에 입주 시점이 꽤나 많이 남은 현재 마피 매물이 나왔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600만원, 3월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시세는 지난달 대비 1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7동 59시타입 9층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8,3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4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5위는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CTOCL 1단지입니다. 세대수는 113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3월 진행됩니다.
2021년 6월에 분양하여 20대 1이 넘는 청약 경쟁률로 상당한 인기를 누렸으나 입주를 앞둔 현재 마피 매물들이 속속 나오고 있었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500만원, 3월 마이너스 800만원으로 시세는 지난달 대비 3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6동 2층 84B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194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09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4위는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입니다. 세대수는 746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 예정입니다. 22년 12월 청약하여 낮은 청약 경쟁률을 보이며 미분양 상태가 이어졌으나 지속적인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23년 7월 완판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곧 입주를 시작하는데 현재는 일부 마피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1,000만원, 3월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시세는 지난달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3동 16층 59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4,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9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6,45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3위는 서구 금곡동에 위치한 왕길역 금호어울림 에듀그린입니다. 세대수는 243세대이고 입주는 25년 2월 예정입니다. 아직 입주가 1년이나 남았으나 마피 1,000만원대의 매물이 많이 보입니다. 107동 14층 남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1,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및 옵션 금액이 2,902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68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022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2위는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주안센트럴 파라곤입니다. 세대수는 1,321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12월입니다. 조합원 매물이 다수 있는데 일반 분양이 많았던 62타입에서 마피가 1,000만원에 나왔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1,200만원, 3월 마이너스 1,200만원으로 시세는 지난달 대비 변동 없는 모습입니다. 108동 저층 남서향 62B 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610만원, 발코니 확장비 2,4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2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1,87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1위는 서구 불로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블루포레스트입니다. 세대수는 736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월 예정입니다. 107동 14층 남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1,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및 옵션 금액이 2,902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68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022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0위는 계양구 효성동에 위치한 계양동도 센트리움 골든베이입니다. 세대수는 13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 예정입니다. 세대수가 적은 단지로 상품성이 다소 떨어지는 곳입니다.
101동 8층 남향 59타입 매물이 분양가 3억 8,380만원, 발코니 확장비 3,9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280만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50%에 대해 후불제이므로 이자가 약 2천만원 추가 부담됩니다. 마피 순위 9위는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학익 SK뷰입니다. 세대수는 1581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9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1천만원, 2월 마이너스 2천만원, 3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1천만원 하락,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3층 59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3억 7,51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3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3억 7,140만원이며 중도금 대출 40%에 대해서는 무이자입니다. 마피 순위 8위는 동구 송림동에 위치한 인천 두산 위브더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1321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1월 예정입니다. 입주가 아직 2년 6개월이나 남았는데 벌써 마피가 나왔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2천만원, 2월 마이너스 1,500만원, 3월 마이너스 2,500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500만원, 2월 대비 1,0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조합원 매물이 다수 있지만 일반 분양 매물 중 59타입은 마피가 커지고 있습니다. 107동 저층 남서향 59A 타입 매물이 분양가 3억 4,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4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3,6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9위는 중구 신흥동 3가에 위치한 인천 유림 노르웨이숲 에듀오션입니다. 세대수는 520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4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12월 마이너스 3,970만원, 1월 마이너스 3천만원, 2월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시세는 12월 대비 970만원 상승, 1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4동 12층 남동향 66타입 매물이 3억 5,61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타입의 분양가는 3억 7,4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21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3억 5,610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3천만원의 이자 부담이 예상되는 단지입니다. 마피 순위 7위는 힐스테이트레이크 송도 4차입니다. 세대수는 1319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5년 7월입니다. 입주가 아직 2년이나 남았는데 마피가 3,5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부동산 열기가 뜨거울 당시 분양하여 완판까지는 문제 없었으나 주변 시세가 많이 하락하여 현재 마피가 나왔으나 분양가가 거의 9억 원에 육박하는데 3,500만원을 손해본다고 해도 분양가 자체가 비싸 보이므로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4,500만원, 2월 마이너스 4,500만원, 3월 마이너스 3,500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1,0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411동 2층 남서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8억 6,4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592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8억 6,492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6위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레이크 송도 3차입니다. 세대수는 1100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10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1,500만원, 2월 마이너스 5천만원, 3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3,500만원 하락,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305동 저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7억 7,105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 비용 2,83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4,940만원입니다. 중도금은 후불제로 약 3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예상됩니다. 마피 순위 5위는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한 연수서해 그랑블 에듀파크입니다. 세대수는 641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5천만원, 2월 마이너스 5천만원, 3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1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10동 3층 남동향 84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4,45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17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5억 2,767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2천만원 이상의 이자 부담이 예상되는 단지입니다. 마피 순위 4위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럭스 SK오션뷰입니다. 세대수는 1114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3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5천만원, 2월 마이너스 5천만원, 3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3동 저층 남서향 84F타입 매물이 분양가 8억 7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3,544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8억 5,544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3천만원의 이자 부담이 예상되는 단지입니다. 마피 순위 3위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자이더스타입니다. 세대수는 1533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2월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6천만원, 2월 마이너스 6천만원, 3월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8동 저층 남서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9억 2,730만원, 발코니 확장비 3,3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9억 90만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시세는 상승한 편이지만 고분양가로 인하여 실제 거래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마피 순위 2위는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한 주안역 미추홀 더리브입니다. 세대수는 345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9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5,600만원, 2월 마이너스 8천만원, 3월 마이너스 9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3,400만원, 2월 대비 1,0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2동 2층 남동향 74B타입 매물이 분양가는 3억 7,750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1,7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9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540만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마피 순위 1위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센트럴파크리버리지입니다. 세대수는 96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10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1억 2천만원, 2월 마이너스 1억 2천만원, 3월 마이너스 1억 1,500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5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그러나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 중도금 이자까지 분양자가 부담한 상태이므로 실질적인 매도자의 손실을 더욱 큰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102동 9층 북동향 84A 타입 매물이 현재 7억 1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7억 9,973만 원, 발코니 확장비 2,080만 원, 기타 옵션 528만 원이므로 원 분양가 대비 약 1억 1,500만 원 낮은 가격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40% 후불제로 이자 2천만 원 이상을 원분양자가 부담한 상태이므로 매도자 입중에서는 손실금액이 세금까지 합하면 1억 5천만 원에 넘는 금액이 손실입니다. 이상 현재 인천의 마피 아파트 16개 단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났으나 아직 매수자를 찾지 못한 매물의 경우 마피 폭이 점점 커지고 있는 모습이었으며 추후 더 많은 하락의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더불어 부동산 분위기가 한참 좋을 때 분양한 단지들은 너무 높은 분양가에 각종 옵션과 높은 발코니 확장비 그리고 중도금 후불제를 통하여 분양자의 부담이 상당한 매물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고분양가 단지들은 입주가 아직 1년 이상 남았음에도 상당한 하락을 보이고 있어 향후 더 하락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수도권과 5대 광역시의 마피 현황을 매월 살펴보면서 시세의 흐름을 추적해 나갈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전국의 부동산 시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전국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는 유익하고 필요한 부동산 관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